You are my best friend and we've got some things to do. Every time you call on me, I drop what I do. You are my best friend and we've got some things to do.
Ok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SKBS의 아나운서 우채연,
노하윤입니다.
올해에도 정말 많은 신입생분들이 와주셨어요. 신입생 환영의 날인데 왜 제가 떨리는지 모르겠네요.
채연씨, 우선 저희 새내기들에게 축하부터 해드릴까요?
새내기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힘든 수험생활하느라 정말 수고하셨어요. 이제 행복한 대학생활을 즐기실 일만 남았습니다.
새내기 여러분들을 보고 있으니까 작년 신입생 환영회 때가 생각나네요. 저도 여러분들처럼 설렘과 걱정을 가득 안고 지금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저 너무 새내기가 하고 싶어요. 저 새내기 할래요. 여러분, 저 새내기 시켜주세요.
하윤씨, 진정하세요. 하윤씨 마음 다 이해하지만 지금은 이런 말할 때가 아니에요. 저희 새내기 여러분들에게 할 얘기가 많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앞서 보신 SKBS 홍보 영상을 시작으로 오직 새내기만을 위한 영상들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바로 오늘 아침 대양홀 앞에서 신입생 환영회 현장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이어서 새내기와 선배가 뭉친 시간표 짜는 법과 대학생활의 꿀팁을 알려주는 어쩌다 새내기.
세종대 하면 학식, 학식하면 세종대. 교내 식당의 대표적인 메뉴를 소개하는 세종 새끼.
마지막으로 신입생들의 최대 궁금증이죠. 세종대 주변의 놀거리를 소개해주는 세종 투어까지.
우와, 정말 많은 영상들이 준비돼 있네요.
개꿀!
그럼 신입생 환영회 현장으로 출발하기 전 저희와 함께 세종대 3사 언론인 세종대 신문사와 영자신문사의 홍보 영상부터 보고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세종대신문사 편집국장 한다미입니다. 세종대신문은 올해로 창간 60주년을 맞은 세종대학교 부속 언론사입니다. 참과 밝음의 선봉 세종대학교 신문사와 함께할 61기 수습기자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새내기호 4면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세종타임즈의 편집장을 맡고 있는 박주연입니다. 세종타임즈는 세종대학교의 직속 영자신문사로서 이와 같은 형식의 신문을 분기별로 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는 3월 2일부터 3월 16일까지 새로운 수습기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원자분들께서는 stimes.cyworld.com에 방문하셔서 지원서를 작성하신 후 메일 제출 혹은 학생회관 618호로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지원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언론사들이 있으니 새내기 여러분들의 활발한 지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참! 제일 중요한 걸 잊어버릴 뻔했네요. 영상 중간중간마다 오직 새내기들을 위한 퀴즈가 준비돼 있습니다.
퀴즈를 맞추시면 어마어마한 선물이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새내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랄게요. 그럼 오늘 아침 추위도 잊어버리게 한 뜨거운 열기의 신입생 환영회 현장에 SKBS의 김수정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그 현장으로 우리 다 같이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입생 환영회 현장에 나와 있는 김수정 리포터입니다. 지금 이곳은 신입생 여러분의 뜨거운 열기로 그 어느 때보다 활기가 넘치는데요. 올해는 어떤 신입생이 자리하고 있는지 제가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가시죠!
사회로 나가게 됐다는 첫 발을 내딛었다는 점에서 좀 긴장이 많이 되기도 하는데 한편으로는 새로운 사람도 많이 만나고 약간 신난다고 생각합니다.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하고 즐겁게 친구들과 어울려서 학교 생활 잘 하고 싶습니다.
18학번 친구들아, 앞으로 학교 생활 같이 하면서 더 친해지고 잘 지내자.
세종대! 세종대!
아니, 저 지금 한 대 맞은 것 같아요. 여러분의 귀여움에. 새내기 여러분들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저만큼 귀여우시면 어떡해요?
하율씨, 그냥 제가 한 대 때리고 싶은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타였어요. <clears throat> 지금 새내기 여러분들은 설렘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으시죠? 따라서 궁금한 것도 정말 많으실 텐데요. 그 궁금증을 저희가 타파해드리겠습니다.
고학번 선배들이 친절하고 다정하게 18학번 새내기들에게 꿀팁을 전수해준다고 하는데요. 새내기 여러분들 어서 빨리 따라가 볼까요? 어쩌다 새내기!
일단 민석의 시간표를 먼저 한번 받아봤어요. 제가 ELP English Listening Practice, 이게 과별로 고정된 시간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찾아봤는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는 ELP가 수업이 금요일 오전 9시부터 10시로 고정이 돼 있더라고요. 9시부터 10시 반으로 고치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이거 금공강을 의도하고 만든 것 같은데 금공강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신화예술 수업을 다른 걸로 바꿔서 수요일 공강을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문제는 목요일이 9시부터 10시까지가 대학생활과 진로설계가 필수 과목이잖아요.
네. 음.
근데 이거를 바꿀 수가 없는데 다음 영상 스토리텔링까지 무려 5시간의 공강 시간을 그러면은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는 게 중요하겠네요. 저라면 아마 그때 밥도 물론 먹을 거고 영화를 한 편 보고 와도 충분할 수 있는 시간일 것 같아요. 소연 학생은 근데 제가 이거 시간표를 보고 되게 이런 마음은 뭐 기분 나쁠지도 몰라 귀여웠던 게 동양고전 강독이랑 서양고전 강독을 전부 다 넣었거든요.
네. 네. 네.
<laughs> 동고강이랑 서고강이랑 이게 동서양고전 강독이랑 또 그 수업이 또 하나 있어요.
네.
이 세 개가 우리 학교에서 가장 수강 신청 성공하기 어려운 top 3, 그것도 공동 1위 과목들이거든요.
아, 아, 진짜요?
네. 추천하는 방법은 이 중에서 솔직히 두 개 다 잡으려다가 두 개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크니까 한 학기에 하나씩만 성공한다는 생각으로 해서 하나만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또 수연 학생도 금요일날 공강이 4시간 반이고, 이 시간에도 뭐 동양의 철학사상, 노장과 불교 이 수업을 꼭 듣고 싶다면은 건강 시간 잘 활용하는 게 좋겠죠.
네.
뭐 월요일이랑 화요일, 수요일 수업 다 괜찮고, 혹시 통학하세요?
통학을 할 것 같아요.
통학하면 얼마나 편도 시간?
왕복 4시간.
그러면 목요일날 되게 아깝겠네요. 아침 9시에 와가지고 수업 하나만 듣고 가기가.
네.
금요일도 만약에 자취생이나 기숙사생인 경우에는 공강 시간 이렇게 길면은 잠을 자고 와도 되는데 왕복 4시간이면은 30분 <laughs> 공강 시간 최대한 줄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laughs> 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서양 철학 수업이 하나 필수적으로 들어야 되는 게 있어요.
네.
민석이가 서양 철학 월요일 2시부터 4시까지 이게 넣어져 있는데, 그러면은 미디어와 현대사회 수업을 못 듣게 되네.
네.
이제 그 수업 학점이 빈다면은 이제 다른 수업으로 붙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유교양으로는 웰빙 레저 스포츠라는 과목이 있어요.
네.
요트를 탄다고도 하고 승마도 하기도 하고, 네, 되게 재밌겠죠? <laughs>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수업도 있어요. 그거 하고 나서 이제 막 잘생겨진 애들도 있다고. <laughs> 아, 교수님이랑 굳이 친해지고 싶은가요?
<laughs> 아, 근데 되게 좀 놀랐던 게 교수님이랑 친해지고 싶어하는 사람을 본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학점
친해지고 싶다면은 수업 시간에 가장 앞자리에 앉아서 교수님 눈 마주치면서 수업 열심히 들으면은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최대 한 3번, 4번까지 하는 사람도 본 적이 있어요.
최대
대부분은 한 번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과 CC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당연히 같은 과이다 보니까 그 과 CC의 장점이 곧 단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말라는 얘기가 많은 거고.
과CC 한 세네 번 하면은 전 여자친구 한 세네 명이랑 강의 같이 들 수 <laughs> 한 강의 저기 전 여자친구 저기 전 여자친구 저기 뒤에 하면.
<laughs> 와우. <laughs> 새로 생긴 것도 엄청 많고, 뭐 지금까지도 안 변하는 게 있다면은 뭐 연대 책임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건 술 게임은 아니에요. 이제 양옆에 있는 한 사람까지 계속 마시는 거예요. 양옆 이렇게 세 사람이 마시는 거죠.
아, 걸리면
그렇죠. 근데 그때부터 이제 자리 쟁탈전이 굉장히 심해져요. 이렇게 한 시간 동안 이렇게 눈여겨보다 제 많이 걸리니까 제 옆 다 피해요.
잘한다.
이렇게 아무도 안 하고 옆에.
어, 그렇겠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있어요. 막 자기가 술이 세니까
네.
일부러.
일부러 걸리는 거죠.
매기려고 매기.
<laughs> 찰떡 게임이라고 해서 대부분 술을 먹다 보면 화장실을 종종 자주 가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화장실을 갔다 온 사람이 있어요. 가려 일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다들 이렇게 무언의 눈길을 다 주고받아요. 제 화장실 갔어. 제 화장실 일어났어.
야, 쟤 간다 간다.
이러면 근데 다시 돌아서 앉는 순간 찰떡 게임, 찰떡 게임 이러면서 이제 찰떡이 딱 붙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냥 일어나지 말고 앉아있으라는 의미에서 술을 먹이는 그게 있어요. 1, 2학년 애들이 그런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 뭐냐면은 콸콸콸 뭐 콸콸콸 누구누구 목구멍에 콸콸콸 <laughs> 이런 것도 하더라고요.
아, 그 광고 노래 아니에요?
처음 들었어요.
혹시 이렇게 대학 사람들이 가는 술자리에서 갑자기 이렇게 큰일 급해서 화장실에 갔다가 <laughs> 늦게 오면은 사람들이 막 놀리고 그럴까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아무도 모를걸요?
아, 그런가요?
왜냐면은 다들 술 먹기 바빠서 누가 이렇게 빠져도 아무 신경 안 쓸 거예요.
정신없고.
술 같은 거를 마실 때 잘 못 마시면은 이렇게 먹다 이렇게 뒤로 휙 버리잖아요.
누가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근데 그럴 때 걸리면 되게 곤란하잖아요.
아,
그래서 안 걸리고 이렇게 휙 할 수 있는 꿀팁이 있을까요?
그쵸. 일단 휙 이거는 좀 추천하죠. 왜냐면 뒤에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뒤 아 차가워.
<laughs> 아, 차가워요. 뭐야? 권유하고 이런 게 진짜 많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정말 부담 안 가져도 되는데, 만약에 자기가 약간 분위기에 같이 맞춰서 같이 놀고 싶은데 술을 이제 더 이상 못 먹겠어서 빼고 싶다 이러면은 뭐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말해서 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뭐 좋은 선배 같은 경우는 이제 옆에다 안 쓰는 물잔 딱 놔두고 마실 때 여기다 버리라.
시간표 잘 짜는 법은 아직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윤 씨, 이번 수강 신청은 성공하셨나요?
저요? 전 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저희 새내기들에게 퀴즈 응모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다들 페이스북 아시죠? 모두 페이스북에 들어가셔서 세종대학교 군자방송국을 검색해주세요.
그런 다음 페이스북 메시지로 정답을 보내면 끝! 참 쉽죠잉?
네, 그럼 새내기분들이 검색을 하실 동안 다음 영상 한번 소개해볼까요?
시도 때도 없이 배고픈, 메뉴판 앞에 서서 뭘 먹어야 할지 고민하는 결정장애 새내기분들을 위한 SKBS의 친절한 학식 모험기입니다. 세종 새끼!
하윤 씨, 침 닦으시고요. <laughs> 하윤 씨는 새내기들에게 딱 한 메뉴만 추천할 수 있다면 어떤 걸 추천하시겠어요?
저는 두말할 것도 없이 군장 안에 있는 스팸마요덮밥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채연 씨는요?
저라면 학생회관의 우덴찌요.
우덴찌가 뭐죠?
우산 겸 된장찌개죠. 새내기 여러분들, 저희처럼 착한 선배들이 새내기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밥 많이 많이 사드릴 테니까 친한 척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
맞아요, 여러분. 그럼 이쯤에서 다들 주목! 드디어 퀴즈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 문제. 2018 교내 OT SKBS 영상 제목은 무엇일까요? 1번 새쓸 신잡, 2번 알쓸 신잡, 3번 알뜰 신잡, 4번 세종 투어. 그럼 두 번째 문제. SKBS의 친절한 학식 모험기였던 영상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1번 삼시세끼, 2번 세종세끼, 3번 세종 한끼, 4번 세종 먹방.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앉아 계신 이곳은 어디일까요? 1번 소양홀, 2번 중양홀, 3번 빙양홀, 4번 대양홀. 네, 세 문제의 정답을 모두 써서 SKBS 페이스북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집중해서 잘 봤다면 쉽게 맞힐 수 있는 문제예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채연 씨. 새내기 생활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공강, 음주가무, 공강, 그리고 음주가무 아닐까요?
벌써부터 못된 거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번 영상은 새내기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아마 가장 많이 가게 될, 그리고 가장 궁금할 세종대 주변 놀거리입니다.
새내기 여러분들 잘 기억해두세요.
아, 나도 대학생이다. 이제 대학생 됐으니까 놀고 즐겨야지. <laughs> 뭐 재밌는 데 있나 검색해볼까? 세종대 주변 가볼 만한 곳. 아, 뭐야, 별거 없잖아. 아, 세종대 주변 놀거리. 아, 이것도 별거 없네. 응? 이게 뭐야? 세종 투어?
새내기 여러분, 다들 모였나요? 지금부터 세종대학교 주변 놀거리 투어를 시작합니다. 총 4곳의 놀거리를 투어할 텐데 다들 두 눈 크게 뜨고 잘 따라오세요. 그럼 떠나볼까요? 스릴 넘치는 경험을 하고 싶은 새내기 주목! 세종 투어의 첫 번째 목적지는 VR 카페입니다. 1시간에 단돈 10,000원으로 아주 흥미로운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와, 굉장하죠? 이러한 영상을 VR로 생생히 경험할 수 있다니 정말 재밌겠네요. 더군다나 한 달에 한 번 게임 영상이 바뀐다고 하니 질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 또 배고픈 새내기를 위해 음료를 시키면 팝콘이 무한 리필! 그럼 우리 야무지게 즐기고 옵시다.
움직이지도 않는데.
이제 두 번째 목적지로 떠나볼까요? 다음 목적지는 바로바로 볼링장입니다. 그냥 평범한 볼링장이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밤에는 클럽으로 변신하는 두 가지 매력을 지닌 볼링장입니다. 신나는 음악도 나오고 음주도 가능하니 볼링 칠맛 제대로 나겠네요. 새내기 여러분, 금요일엔 이곳에서 음악과 볼링에 취해 화끈한 불금 보내시는 건 어떤가요? 자, 이제 세 번째 목적지로 떠날 차례입니다. 집순이 집돌이 새내기 주목! 춥거나 더울 땐 맛있는 거 먹으면서 뒹굴뒹굴 노는 게 최고죠, 여러분. 그럴 땐 실내 북카페로 떠납시다. 마치 내 방인 것 마냥 편안히 누워서 질리도록 만화책만 볼 수 있다니. 와, 정말 지상낙원이 따로 없네요. 이곳만 있다면 새내기 여러분의 긴 공강 시간도 문제 없겠어요. 와, 우리 벌써 마지막 목적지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목적지는 강아지도 보고 보드게임도 즐길 수 있는 이색 보드게임 카페! 시원한 음료수와 함께 보드게임을 하고 있으면 귀여운 강아지들이 발밑에 와서 강아지와 보드게임을 한다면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아요. 강아지를 좋아하는 새내기 당장 달려갑시다.
우리 이렇게 총 4곳을 투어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즐거운 투어였나요? 우리 다음 투어를 기약하며 오늘은 이만 여기서 헤어지도록 해요. 앞으로 펼쳐질 새내기 여러분의 재미있는 학교 생활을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한동안은 걱정 없이 이곳저곳 다닐 수 있겠네요.
저도 얼른 새내기들이랑 이곳저곳 가보고 싶어요.
하윤씨, 저 지금 새내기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하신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저도 알 것 같은데요.
바로 SKBS가 하는 일과 지원 방법이 궁금하신 거 맞죠?
네, 저희 SKBS는 4개의 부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보도부, 아나운서부, 영상부, 제작부인데요. 각 부서의 소개 영상 잠시 보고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대학 언론의 중심 SKBS 보도부입니다.
저희 보도부는 1년에 총 4번의 SKBS 영상 뉴스와 매일매일 SKBS 오디오 뉴스를 기획 및 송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교양 및 시사 프로그램을 기획 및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SKBS 보도부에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SKBS의 꽃 아나운서부입니다. 저희 부서는 하루 3차례 약 70분간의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요.
학우들에게 목소리로 다가가는 최종 전달자입니다. 아나부 많이 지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SKBS 최강영상부입니다. 저희는 방송국에서 제작되는 모든 영상의 촬영과 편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부 많이 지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제작부입니다. 저희는 매주 15회 라디오 방송을 송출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신방제와 숙제의 꽃, 열린 소리잔치, 2학기에 진행되는 SKBS 방송제를 총괄합니다.
그리고 방송국에서 제작되는 모든 영상의 기획 및 제작을 맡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방송국의 실세라고 할 수 있죠. 제작부로
오세요!
배울 점이 정말 많고 보람찬 방송국이니까 새내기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지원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지원 모두 가능합니다.
온라인은 아래 보시는 것처럼 SKBS 홈페이지, 오프라인 접수는 학생회관 6층 619호로 방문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지원 기간은 온라인은 2월 27일부터 3월 14일까지, 오프라인은 3월 2일부터 14일까지입니다. 면접은 3월 15일, 16일 실시할 예정이고요. 아무 준비 안 하고 오셔도 됩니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될 예정이니 새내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지원해주세요.
네, 그럼 퀴즈의 정답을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 모두 페이스북 메시지로 정답 보내셨죠? 그럼 지금 바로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은 새쓸신잡. 두 번째 문제의 정답은 세종새끼. 세 번째 문제의 정답은 대양홀입니다. 정답을 맞히신 분들에게는 선물이 찾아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쉽지만 하윤 씨, 벌써 저희의 새쓸 신잡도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새내기 여러분들 입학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알찬 대학생활 보내시길 바랄게요.
예쁘고 멋진 선배들과 보람찬 SKBS 생활을 같이 할 새내기들이 궁금해지는 지금! 바로 지금부터 새내기 여러분들의 행복한 대학생활을 위해 SKBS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성실, 정확, 신념의 소리. 여기는 여러분의 세종대학교 군자방송국이었습니다. 새내기 여러분들 사랑해요!
새내기 여러분들 사랑해요.